안녕하세요. 검은별입니다. 저는 지금 바래봉 등산을 앞두고 있는데요. 바래봉을 올라가는 코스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용산마을. 거기 허브밸리가 있고 넓은 대형 주차장이 있고요. 그리고 전북 학생수련원 그 더 가서 정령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산덕마을이라는 곳에서 출발을 했고요. 이정표대로라면 마을에선 1km, 그리고 바래봉까지는 2.4km입니다. 만약에 차를 갖고 오셨다면 용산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거기서 택시를 타고 여기 입구까지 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용산 마을까지 1.8km니까 용산에서 시작하셔서 이렇게 능선을 따라서 이쪽으로 내려와 다시 용산 마을까지 걸어가셔도 상관은 없거든요. 예, 걸을만 합니다. <laughs> 일단 저는 산덕마을 코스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는 저쪽 인월에서 덕두봉으로도 올라와 봤고, 그리고 전북 학생수련원, 정령치, 성삼재 이쪽으로 다 해서 바래봉을 가봤는데, 철쭉 필 때 가장 무난하게 갈 수 있는 길이 산덕마을에서 시작해서 용산으로 하산하는 코스가 그나마 제일 무난한 것 같아요. 짧고. 차가 있는 분들은 여기까지 차를 갖고 올 수가 있고요. 저는 차가 없으니까 산덕마을에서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여기 이정표, 그러니까 이 바리케이트 지나서 이정표가 하나 있는데 여기 왼쪽으로 가도 바래봉 능선으로 붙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팔랑치 가기 전에.
저는 산덕마을에서 약 3.8km를 걸어서 부은치로 올라가는 등산로로 진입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힘들게 올라온 길을 바로 요 아래까지 차 타고 올라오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아, 부럽다. <laughs> 부럽다. 예. 저는 이제 이 등산로를 따라서 그 허브밸리 주차장까지 내려가겠습니다. 아, 근데 왜 배가 고프지? 아, 배고프다.
가도 되죠?
아, 예. <laughs>
아, 다 선명하다. 진짜 선명하다.
명현이 열받아라고.
꽃이 왔다 작년보다 일주일 이상 빨랐구만.
안 갔어?
날씨가 흐려운 게요. 안 깨끗해.
근데 우연해. 찍어줘, 찍어줘.
색깔 카메라가 꽉 그 다 나타내나? 눈으로 보는 거하고 카메라 색깔하고. 응?
쿠팡에서 배달 다 돼요. 집 앞까지.
많이 사야 되더라고, 그거.
쿠팡.
15,000에 네 박.
팡팡 맞다 팡. 근데 이분은 얼굴을 뵌 것 같아 어디서.
저는 전국에 다 왔다 그래요.
<laughs> 혹시 어디 뭐 여기 현상문 붙은 번호.
맛있게 드시고 가세요.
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아유, 좋네.
천천히 가십시오. 아, 이거 내려가시는 거잖아, 그지? 그죠?
예, 이리 갔다가.
그때는 많이 안 피더만. 그래, MBC는 오는 그 요일이 있어 나온 게 그렇다니까.
그렇지, 그렇지. 하면 그런 게는 하면.
못 맞췄네.
타임 못 맞추는 기라.
Have you felt stuck or insane? To venture or to evade? Wake yourself before It's over. There is no better escape. It is a force of nature to follow you were made for. This is a force of nature. You can't stop this feeling any longer. Hear the mountain conquer, you surrender. Drop it, run right into the future. Catch your breath, continue to endeavor. There's unseen forces here, somewhere in the stratosphere. Oh, the earth and sky are growing older. This is the fate of the future.
날씨 맑으면 자리 찍으면 진짜 잘 나오는데.
It is a force of nature. It is a force of nature. It is a force of nature.
나 간사에 찍고 그래야 되겠다. 세상에 대종운동 해야 되겠다.
그 사람도 먼저 잤다.
그래갖고 삼신봉 쪽으로 1층 삼신봉으로 하면 그게 이제 불을 폭포인데 세컨 바위.
아 찍어. 나가 보기에 멋있으면 멋있는 거야.
그렇게 시원한 편 아니다.
안 되겠다. 마스크 쓰라게 막 확 심하게 해보라고 그런데.